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 말씀, 1장 3절 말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데살로니가 교회는 약간의 문제가 있지만은 그래도 모범적인 교회입니다. 모범적이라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저 사람 모범이야 했을 때 모범상이라는 걸 상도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오늘 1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니까 정말로 모범적인 목회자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로 어떤 사람이 된 것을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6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자, 데살로니가 1장 5절 6절에는 정말로 모범스러운 그러한 목회자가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모범 장로도 있었고 모범 성도님도 있었고, 자, 모범적인 이러한 목회자는 설교를 할 때 세 가지 조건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재료입니다. 설교에 대한 재료. 그 재료가 뭐냐? 복음입니다. 복음. 이 강대상에 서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만을 전하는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설교하는 목회자는 모범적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 강대상에서 욕을 한다든가 이 강대상에서 어떤 남들을 갖다가 비판을 하고 비난을 하고 불평을 한다면은 우리는 모범적인 설교의 재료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범적인 목회자는 설교를 할 때 세 가지 요건을 구비하고 첫 번째는 복음인데 두 번째는 설교의 방법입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능력에 대한 말씀을 많이 이야기해주고 있고 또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확신을 가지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믿음은 더럼에서 성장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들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제 교회로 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의 뭐 개인적인 사생활을 듣기 위해서, 그리고 또한 어떠한 다른 것을 듣기 위해서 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탄생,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십자가, 죽음, 부활, 그리고 성천, 앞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서 우리 강대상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말씀해야 되고, 그리고 또한 그 말씀에 대하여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다 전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 전하지도 못하고 우리 천국을 가는 목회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범적인 목회자가 설교를 할 때 세 가지 요건의 구비가, 세 번째는 설교자의 인격이라고 했어요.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그랬어요. 어떠한 사람. 자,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정말로 모범적인 교회였고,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설립한 사도 바울 역시 모범자였습니다. 이렇게 모범적인 목회자가 있고 모범적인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 2장 3절 말씀에 우리의 겉면에 간사해서나 부정해서나 안 한 것도 아니요 궤계에서 있는 것도 아니라 하면서 말씀해줬고, 13절 말씀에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하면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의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는 목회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성도님들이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모범적인 성도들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운전을 할 때도 모범 운전자가 있어요. 모범 운전자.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모범 운전자라고 이렇게 딱 붙여놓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 모범 학생이라고 모범상을 줍니다. 또 모범 공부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딱 모범스럽게 딱 모범스러운 성도들도 있다라는 거 우리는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모범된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목회자는 복이다.
모범된 부모님을 만나는 것도 복이다. 모범된 스승을 만나는 것도 복이다. 모범스러운 아내를 만나는 것도 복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다른 사람이 모범자가 아니라 내가 먼저 모범자가 되면은 주변에 영향력을 다 끼치게 된다는 것. 목자와 양의 관계, 정말로 아름다운 모범적인 관계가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범적인 관계를 가지다 보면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드린 것처럼 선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데 믿음에는 역사가 따르게 되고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게 되고 그리고 또한 소망에는 인내가 따르게 됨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범적인 성도들은 설교를 잘 듣는데 믿음에 대하여 아무 말할 것이 없는 그러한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랑에 대하여 쓸 것이 없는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소망에 대하여 쓸 것이 없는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이렇게 된 것은 저들이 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하면서 데살로니가 1장 4절에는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선언적 은총을 바로 우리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받았다라. 그리고 보충 수업이 조금 필요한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교회를 칭찬했지만 그래도 데살로니가 교회는 완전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약간의 보충 수업이 필요했다. 그 첫 번째가 믿음의 부족을 온전케 하려는 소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3장 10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하면서 지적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사랑을 더 많이 하라는 격려를 4장 9절 말씀부터 이제 12절 말씀까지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9절만 읽어드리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소망에 따른 경각심을 가지라는 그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5장 1절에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항상 재림에 대하여서 늘 경각심을 가지면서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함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망에 따른 경각심을 가지라는 것은 편안하다고 방심할 때에, 너무너무 잘 될 때에 우리는 까딱 잘못하게 되면 주님을 떠날 수가 있어요. 자, 5장 2절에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 자세히 앎이라 그랬어요. 자세히 앎이라. 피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니다 하는 얘기예요. 3절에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될 여자에게 해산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의 홀연이 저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다시 말해서 너무 잘 돼요. 부자가 되고 돈도 많이 벌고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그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받고 했을 때에 다시 말해서 경각심을 가지면서 조심하라는 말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 우리에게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기 전에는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은 이제 이 말씀을 들었으니 지금부터 우리는 차근차근 조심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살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자는 시간과 깨는 시간대로 바로 사용하라는 거예요. 5장 4절 말씀에 성경 5장 4절에 데살로니가 보게 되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할지 못하리니. 8절 말씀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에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를 쓰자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또 5장 11절에는 피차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피차 덕을 세우는 일에. 11절 말씀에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피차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라. 바울은 성도들에게 더욱 기쁜, 더욱 감사, 더욱 기도 생활을 힘쓰는 것이 바로 성령을 소멸치 않는 길이라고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렇게 감사를 잘하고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굴까 하고 제가 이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무메달을 한번 성경에서 살짝 한번 저 나름대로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 그랬더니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금메달을 받을 사람이 누구냐? 다니엘이더라고요. 다니엘. 그 은메달을 받을 사람이 누구냐? 요나예요. 요나. 동메달은 누굴까? 12 문둥병자 한생한후 중에 한 사람.
그리고 더군다나 무메달 감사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친절 스마일 섬김을 위한 성경 암송에 김종우 목사님께서 8페이지에 이런 글을 기록을 했어요. 성도들이여, 받은 은혜, 받은 믿음, 받은 소망, 받은 사랑으로 비상하자. 그러면서 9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참 와닿아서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 안에서 나는 구원받았다. 맞아요. 우리는 주님 안에서 구원받았지 주님 밖에서는 구원받지 않았어요. 두 번째는 주 안에서 나는 성령 충만하다. 외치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주 안에서 나는 20년 젊게 산다. 네 번째는 주 안에서 나는 건강하다. 다섯 번째는 주 안에서 나는 재벌이다. 여섯 번째 주 안에서 나는 천재이다. 일곱 번째 주 안에서 나는 영원한 승리자다. 여덟 번째 주 안에서 나는 최고의 위대한 자기의 비전과 꿈을 가지면서 성공자다. 자, 아홉 번째는 주 안에서 나는 영원히 영광을 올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자, 믿음과 사명으로 더 비상하자 하면서 이거를 한 이 안에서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믿음, 소망, 사랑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 데살로니가를 기록한 사도 바울은 목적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칭찬을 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밝히 알게 하여 경성하도록 서로가 권면하고 그리고 또한 올바르게 주님 앞에 서기를 위하여 기록을 했습니다. 주제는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 한 가지만 이루어진다면 이제는 끝나죠. 자, 이렇게 1장에서 5장까지 있는데 1장에서는 영감된 소망, 2장에서는 격려하는 소망, 3장에서는 깨끗게 하는 소망, 4장에서는 위로하는 소망, 5장에서는 잠 깨우는 소망. 1장 9절에서 10절 말씀의 요절은 저희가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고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대한다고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러 가지 면에서 모범적인 교회임을 틀림없습니다. 버릴 것은 버리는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요절을 보게 되면은 저들은 우상을 버렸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4장 3절에서 음란을 버리라고 말씀했습니다. 5장 22절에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버릴 것을 버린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맞습니다. 버릴 것을 버리는 사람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저들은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참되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저들은 선택했고 또 그 하나님을 이제는 믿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또 4장 8절에는 성령을 보내신 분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1장 10절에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사람들의 최고의 축복이요, 또 최고의 행복이요, 최고의 영광이다. 세 번째는 정사와 권세의 머리신 예수님. 저들은 소망에 찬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다시 오실 예수님은 우리 인간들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부활 살아나셨고 장래 노하심에서 성도를 건지시는 바로 재림주로 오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재림의 예수님을 소망하여 교회는 세 가지로 무장할 것을 사도 바울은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 말씀이 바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이제 교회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너의 믿음의 소문을 각처에 퍼뜨려야 되잖아요. 자, 바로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교회는 이런 사랑을 가지고 형제 사랑에 관하여 너희에게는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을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그래서 둘째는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 교회는 이런 소망의 투구를 쓰고 있어요. 주의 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다시 말 세 번째는 소망의 사람이 되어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우리가 발견한다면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단어가 4회나 나옵니다. 주님은 다시 오신다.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를 접하면서 정말로 1장 3절에 오늘도 믿음의 역사는 계속 전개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사랑에 수고하는 자들이 곳곳에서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희생과 헌신하면서 남모르게 눈물 흘리면서 사랑에 헌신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서. 자, 이러한 사랑과 희생하는 이러한 헌신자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소문이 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도 나쁜 소문이 난 것이 아니라 많은 곳, 여러 오늘날에 지금 현재 이까지도 좋은 소문 나는 교회로 알려지고 하고 있습니다. 소문에도 나쁜 소문과 좋은 소문이 있지만 데살로니가 교회는 좋은 소문난 교회라는 사실을 이 성도들에 의해서, 성도들의 희생과 사랑에 의해서 좋은 소문이 번져 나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말로 하지 말고 생활로 하라는 권면하는 선배 목사님들의 말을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의 자녀들이 전수, 그 다음 세대가 전수되고 그 우리가 모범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이어나갈 때에 우리 한국 교회와 임마누엘 교회와 그리고 또한 이 땅의 지상의 교회는 견고하게 뿌리를 내리며 우리는 재림 예수를 소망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